그래서 오늘 저희가 갈 곳은 그때 못 먹은 칼국수. 아, 사람 너무 많네. 6시가 넘어야지 먹을 수 있대.
먹을 수 있대요?
그때 히밥이랑 2차 때 가려다가 대기줄이 많아서 못 갔던데 가려고요. 우리가 갈 오늘 칼국수집이 기다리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오늘 아마 더 많을 거야. 아, 오빠 댓글이 달렸어.
그래? 쓸데없이 주의력이 깊은 사람들인데?
이렇게 달렸어. 미스테리 핫산, 그는 누구인가? 오빠가 목소리도 좋고 말투도 매너 있고 순수해 보이는 이미지, 인성도 좋아서 나중에 핫산님 인기 떡상할 듯.
나 아는 사람 같은데?
이거 오빠가 쓴 거 아니야?
아니, 정확하게 꿰뚫어 보잖아.
아니 갑자기 느닷없이 이런 댓글이 달려서 이거 약간 오빠의 농담인가 본인이 단 거 아닌가. 아, 역시 대기줄이 많네.
어디야?
여기 근처에다가 세우고서는 가야 돼.
세울 데가 없잖아.
여기는 개인 방송을 찍어도 상관은 없다고 하셨거든? 그러니까 대기만 하고 올게. 있어봐. 내가 대기자 인원 명단에 핫세씨라 적었는데 <laughs> 와서 부르면 개웃기겠다. 핫세씨. 오늘의 맛집 탐방은 여기예요. 알곤이 칼국수예요. 히밥이가 칼국수를 되게 좋아했는데 여기를 못 와가지고 너무 아쉽긴 했어. 근데 여기는 약간 젊은 층들도 많은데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많이 오시는 것 같아. 알곤이 칼국수가 맛있을까? 아씨, 알곤이 칼국수 하면서 내 다리를 봤는데 내 다리에도 알이. 여기는 평일날 와야 될 것 같아. 평일날 와야지 그래도 그나마 사람이.
대기 손님이 많아서 더 이상 모실 수가 없어요.
헐, 재료가 마감돼서 이제 손님을 못 받는데. 여기가 3시부터 5시까지 브레이크 타임인데 지금 2시인데 재료가 다 떨어졌대. 여기 오시는 분들은 주의해야겠어요.
쌤은 차마 얘기 안 해주는 거 아니야?
그런가 봐.
야, 너 이름 적은 거 맞냐?
나 이름 적은 거 맞는데. 이거 전데 이건 언제쯤?
네. 아, 지금 제가 네,
아, 지금. 아, 지금이래. 아, 감사합니다. 역시. 그럼 알곤이 칼국수랑 재첩 칼국수만 파는 거예요?
지금 가능한 거는 수육까지 주문하실 수 있어요.
동그랑땡은 안 되고요?
돼지갈비 구이하고 동그랑땡은 5시 이후에 주문하실 수 있는 메뉴예요.
아, 그러면은 알곤이 칼국수 하나랑 수육 하나만 주세요. 아, 근데 재첩 칼국수도 먹을까 그냥? 저희 재첩 칼국수도 하나만 더 추가가 될까요?
네, 추가해드릴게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김치 앞접시에 덜어주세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여기 이렇게 겉절이가 이렇게.
반 접시 먼저 드릴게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수육 반접시.
지금 바로 삶았다. 이거 연기 나는 거 보여? 여기에 이렇게 새우젓이랑 이렇게 넣어. 적당한 비계와 엄청 촉촉해 보이는데? 이 수육 반 접시가 7,000원이야. 7,000원인데 되게 가격 대비 좋다.
제철 이쪽으로 드릴게요.
재첩 칼국수. 재첩국에 칼국수가 들어가 있는 것 같거든? 이게 알곤이 칼국수다. <gasps> 와, 알이랑 곤이랑, 우와. 이거 엄청, 알탕 냄새다, 진짜. 여기 버섯도 있고, 미나리랑, 이거는 진짜 해장되네. 와, 이렇게. 여기는 신당역에 있는 하니칼국수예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양념장을 줘. 알곤이 찍어 먹을 수 있는. 먹어보자. 이거 한 접시 딱 올리고, 새우젓 딱 해서.
맛있냐?
너무 맛있어. 너무 촉촉해. 너무 맛있어. 그냥 진짜 딱 얼큰한 알탕이다. 뒷맛이 칼칼하고 얼큰한 알탕이야. 이건 그냥 칼국수 없이 소주랑 먹어도 너무 좋겠는데?
그러니까.
아, 알 먹어봐야겠다. 알도 엄청 신선한 것 같아. 양념장에. 알 너무 맛있다. 이 알곤이 칼국수가 엄청 맵지는 않아. 그냥 칼칼한 그 얼큰한 그런 거? 딱 먹었을 적에 어우 시원하다 얘기 나올 얼큰하고 칼칼한 알탕이야. 약간 재첩 칼국수 먹어볼게요. 어우, 이것도 해장되는데? 여기 술도 팔거든? 여기 딱 알곤이 칼국수 하나 딱 시키고 동그랑땡 시켜서 소주 한잔 하면 너무 좋겠다.
어, 저녁에 와야겠다.
여기야, 낮에는 술을 못 먹죠.
네.
그만해!
음료랑 뭐 주류랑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.
네, 낮에도 술을 먹을 수 있대. 우와. 근데 여기가 알도 엄청 신선하고 곤이도 엄청 신선한 것 같아. 맛있다.
알곤이가 엄청 신선해.
그렇지, 이가 동그랭땡인가 봐.
동그랑땡 맛있겠다. 여기가 브레이크 타임이 3시부터 5시라. 근데 여기 수육도 맛있는 것 같아. 수육이 엄청 바로 삶아가지고 촉촉해. 수육이 맛있어. 여기 두 분이 오시면은 알곤이 칼국수 하나랑 수육 하나 드셔서 나눠 먹으면 딱 될 것 같아요. 맛집만 찾아다니면 다이어트는 언제 한대요? 이제 할 거예요. 근데 솔직히 제첩 칼국수는 재첩국의 칼국수 맛인데 나는 약간 이런 밍밍한 스타일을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재첩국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메뉴인데.
너무 배부른데?
너무 배부르다.
어.
아, 배불러. 와, 역시 난 히밥이가 될 수 없나 봐. 동그랑땡 너무 맛있겠다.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동그랑땡 굽는 거 좀 찍어도 안 돼요?
잠시만요. 이거 올라갔을 때 촬영 가능해요?
네네. 감사합니다. 동그랑땡 찍을 수 있게 해주시.
네, 바로 올릴 거예요, 또, 이거는.
감사합니다. 이걸 먹었어야 되는데, 이거 근데 동그랑땡 직접 다 만드신 거예요?
네, 다 수작업한 거예요.
<gasps> 와, 수작업으로, 와, 엄청 통통하네요.
네.
주먹만 하네, 진짜. 이거 거의 진짜 주먹만 한데? 아, 이거 못 먹고 가서 너무 아쉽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여기 허니칼국수, 여기, 다 먹었어요. 배부르다.